우리는 승리할 수밖에 없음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옆에 분에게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께 주시는 말씀은 느헤미야 육 장 십 절에서 십육 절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느헤미야서 육 장 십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인데요. 제가 먼저 읽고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후에 므헤다벨의 손자 들라야의 아들 스마야가 두문불출하기로 내가 그 집에 가니 그가 이르기를 그들이 너를 죽이러 올 터이니 우리가 하나님의 전으로 가서 외소 안에 머물고 그 문을 닫자. 저들이 반드시 밤에 와서 너를 죽이리라 하기로.
내가 이르기를 나 같은 자가 어찌 도망하며 나 같은 몸이면 누가 외소에 들어가서 생명을 보존하겠느냐. 나는 들어가지 않겠노라 하고.
깨달은 즉 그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바가 아니라 도비야와 산발랏에게 뇌물을 받고 내게 이런 예언을 함이라.
그들이 뇌물을 준 까닭은 나를 두렵게 하고 이렇게 함으로 범죄하게 하고 악한 말을 지어 나를 비방하려 함이었느니라.
내 하나님이여, 도비야와 산발랏과 여선지 노아댜와 그 남은 선지자들 곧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한 자들의 소행을 기억하옵소서 하였노라.
성벽 역사가 오십이 일 만인 엘룰월 이십오 일에 끝나매 우리의 모든 대적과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이 이를 듣고 다 두려워하여 크게 낙담하였으니 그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을 앎이니라.
같이요. 아멘. 어제 공주지방의 교육위원회, 그러니까 교회학교 학생들을 섬기는 그 위원회 목사님들이 모여서 저도 함께 하게 되었는데요. 매년 이맘때쯤 되면 매년 주최되어지는 그 여름 성경학교, 공주지방에서 하는 여름 성경학교를 이렇게 기획하게 되는데요. 의견을 좀 나눴습니다. 목사님들의 마음은 동일했어요. 어떻게 하면은 이 어려운 때에 우리 아이들에게 좋은 영적인 선물을 해줄 수 있을까? 그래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코로나십구 때문에 막 이렇게 기획을 하다가도 계속 문제점이 거론되어지는 것입니다. 발목을 계속 잡아요. 뭔가 좀 기획을 하려고 하는데 자꾸 문제점이 드러납니다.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그래도 불확실함이 있겠지만 짧게라도 우리 집회를 통해서 아이들에게 좋은 영적인 추억과 도전을 주자, 이렇게 해서 결론을 끝났는데요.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최근에 인천 쪽에서 교회에서 확진자가 나오고 또 그러니까 또 기다렸던 듯이 언론들은 교회를 공격하기 시작하고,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에서는 아예 종교 소그룹이라는 표현을 쓰면서까지 방역수칙을 제대로 지킬 것을 권고하는 그런 문자도 왔습니다. 그러니까 교회에서 뭔가를 하려고 하면 자꾸만 이 추진력이 약해지는 것 같아서 마음이 너무너무 속상합니다. 이런 분위기에서 또 우리 고민이 되었습니다. 목장 모임 어떻게 해야 되나 하자고 <laughs> 그렇게 외쳤건만. 그래서 오늘도 회의하고 결정한 것은 너무 이렇게 세게 오니까 목장 모임이 칼이 되면 안 되니까 한 주만 일단 목장 모임은 좀 연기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목자들에게 다시 공지해서 유월 십사일부터 교회학교와 같이 할 수 있도록 할 텐데 여러분께서 많이 좀 기도해 주시면 좋겠어요. 코로나십구 때문에 경제적으로 힘들고 심리적으로 힘든 것뿐만 아니라 제가 볼 때는 영적으로도 굉장히 아프고 힘든 시간을 우리가 겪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신앙생활의 핵심이 사실은 그리스도인과의 교제거든요. 이 교제를 못하고 있으니까 한 구석에서는 아마 영적으로 이렇게 굉장히 힘들어지지 않을까, 영적인 큰 손실이 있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어집니다. 사실 봉사도 해야죠. 어떤 장로님의 이야기 들어보니까 봉사를 안 하니까 신앙생활 하는 것 같지 않다고 이렇게 하신 분이 계세요. 맞아요. 봉사를 안 하고 섬기지 않고 어떻게 이게 신앙생활로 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어렵다고 해서 그냥 손을 놓고 다 가만히 있을 수는 없지요. 그저 고통을 저항하다가 상처만 남는 식으로 끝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우리가 겪는 고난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모든 고난, 모든 아픔들은 다 그 속에 뭐가 있냐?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어요. 우리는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들을 수 있는, 볼 수 있는 눈과 귀가 있어야 됩니다. 이번 코로나십구를 통해서 하나님은 아마도 신앙의 본질을 깨달으라 라고 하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교회와 우리 각 성도들에게 지금 주어지고 있습니다. 어려우면 더 어려울수록, 지금 이때 어렵다고 할 때에 교회를 향한 메시지가 있고 가정을 향한 메시지가 있고 또 각 개인을 향한 메시지가 있어요. 그냥 지나치면 안 돼요. 이렇게 가장 강력하게 뭔가 움직임이 있을 때 그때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어요. 성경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어요. 나를 향한 살아계신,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도 그저 왔다가 거저가서는 안 됩니다. 항상 우리는 본보기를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찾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찾아서 그렇게 살아가고 적용해야 되는데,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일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말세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은 항상 메시지를 주시려는 거예요. 어려움을 겪고 고난 중에 있고 고통 속에 있을 때 우리는 우리를 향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들을 수 있는 귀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메시지를 받아서 그걸 본보기로 삼고 그 말씀 따라 살아가야 돼요. 특별히 우리보다 앞서 고난과 역경 가운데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받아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지고 또 우리에게 본이 되어지는 성경에 많은 믿음의 영웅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을 통해서도 배워야 되죠. 오늘은 느헤미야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께서 잘 아시다시피 느헤미야는 하나님께서 주신 그 비전을 따라서 예루살렘 성벽 재건을 위해서 정말 안정적이었던 직장을 버리죠. 그리고 백성들을 이끌고 포로로 귀환해서 성벽 재건에 올인을 합니다. 스스로 평안함을 버리고 고난과 고생을 선택한 인물이에요. 이렇게 멋진 인생을 살아가는데 그러면 하나님께서 좀 잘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처음에는 잘 도와줬어요. 인간적으로 볼 때는 포로로 귀환할 때는 모든 것을 다 완벽하게 준비해 줬습니다. 그런데 막상 예루살렘에 도착하니까 수많은 고통과 고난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장애물도 있었고 방해물도 있었어요. 순탄할 줄만 알았는데 방해물, 장애물한테 걸림돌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당시 느헤미야가 성벽을 재건하게 되어지면 기득권과 이권을 빼앗길 것 같았던 불안해했던 도비야와 산발랏 일당이 끊임없이 느헤미야를 조롱하죠. 비방을 합니다. 심지어는 암살하겠다라고 하면서 위협가도 하죠. 죄의 올무에 빠질 수 있도록 하는 계략도 아주 잘 치밀하게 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을 이기고 믿음의 좋은 결과를 맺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결과일까요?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인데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성벽 역사가 오십이 일 만인 엘룰월 이십오 일에 끝나매 우리의 모든 대적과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이 이를 듣고 다 두려워하여 크게 낙담하였으니 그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을 앎이니라. 아마 이 십오 절 십육 절 끝나고 느헤미야가 지난 삶을 돌아봤을 때, 아하, 하나님께서 이것을 이루시려고 그렇게 수많은 어려움들이 있게 하셨구나. 믿음으로 승리케 하시려고 여기까지 나를 인도하셨구나.
느헤미야뿐만 아니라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느헤미야에게 준 것처럼 우리에게도 각자에게 하나님께 주신 비전이 있어요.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이루시려고 하신 역사가 있어요. 그런데 그런 역사와 비전은 그냥 이루어지는 법이 없습니다. 이 가운데는 가정의 복음화를 위해서 눈물 흘리면서 기도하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남편과 아내의 변화를 위해서 우리 자녀들이 잘 지혜롭게 바른 믿음의 성장을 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 가지고 기도하시는 분도 계실 것이고, 함께 우리 꿈의 교회를 만나서 건강한 교회를 세워야 될 텐데, 공주 땅에 정말 하나님의 그 역사들을 좀 나누고 싶은데, 그 일을 위해서 뜨거운 열정이 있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그런데요, 그런 비전과 꿈들 그냥 되는 법이 없어요. 장애물이 있습니다. 방해물이 있어요. 이 코로나십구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렇다고 우리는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 느헤미야가 본 것처럼 좋은 믿음의 결과를 우리가 가져야 돼요. 중요한 이야기를 하나 합니다. 모든 믿음의 결과는 순종하기 전에는 그 모습을 알 수가 없어요. 순종하기 전에는 그 믿음의 결과를 우리는 볼 수도 알 수도 없습니다. 느헤미야가 순종하기 전까지는 성벽 재건이라는 그림을 그릴 수가 없었어요. 근데 그가 주님 안에서 그 뜻 안에서 순종했더니 그 결과가 십오 절 십육 절이에요. 십오 절 십육 절 이전에 믿음의 순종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거죠. 십오 절 십육 절 바로 전에 믿음의 순종의 그 결과가 바로 십오 절 십육 절이에요. 우리도 하나님께서 주신 꿈과 비전이 다 있을 텐데요, 그것이 우리 교회에서 우리 삶 속에서 이루어지기 위해서, 또 믿음의 결과, 이 순종의 아름다운 결과를 맺기 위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두 가지를 좀 나누려고 합니다. 어떻게 해야 되냐? 첫 번째는 하나님의 뜻이 중요해요. 하나님의 뜻을 꼭 우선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십 절 십일 절 천천히, 뭐 크게 소리 내지 않아도 돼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후에 므헤다벨의 손자 들라야의 아들 스마야가 두문불출하기로 내가 그 집에 가니 그가 이르기를 그들이 너를 죽이러 올 터이니 우리가 하나님의 전으로 가서 외소 안에 머물고 그 문을 닫자. 저들이 반드시 밤에 와서 너를 죽이리라 하기로 내가 이르기를 나 같은 자가 어찌 도망하며 나 같은 몸이면 누가 외소에 들어가서 생명을 보존하겠느냐. 나는 들어가지 않겠노라 하고.
아멘.
스마야는 도비야와 산발랏으로부터 암살의 위협을 받고 있는 느헤미야에게 말하죠. 너 생명을 보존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있다. 방법이 있다. 어떻게 해야 되는 줄 아냐? 성소에 들어가면 너 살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느헤미야는 제사장이 아니기 때문에요, 이 성소에 들어가면 하나님의 법을 어기게 되어집니다. 또 위급할 때 이 느헤미야가 자칫 잘못 판단했다가는 지금까지 쌓아놓았던 여러 영적인 지도력이 다 무너져요. 성벽 재건이라는 것은 꿈도 못 꾸게 됩니다. 여러 생각을 했겠죠. 그 이야기를 듣고 결심을 합니다. 나는 들어가지 않겠다라고 명확하게 합니다. 나는 쉽게 말하면 죽어도 좋으니 나는 그 성소에 들어가지 않겠다. 그의 의사 전달은요, 너무 분명했어요. 차갑지도 뜨겁지도 않, 이런 미지근한 게 아니라 아주 강렬하게 대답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너무 분명했어요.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는지를 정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암살의 위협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우선했습니다. 심지어 이 죽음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우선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만남의 복을 주셔서 그런지 아직 저를 죽이겠다라고 한 사람은 없어요. 앞으로도 없길 기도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런데 어제 이단, 이단 상담을 하시는 목사님을 만나서 이야기를 좀 나눴는데요. 신천지하고 또 그런 이단들에 대해서 연구하고 상담하다 보니까 매일매일 정말 죽음의 위협 속에서 살아가는 것을 듣게 되었습니다. 또 얼마 전에는 충주에서 여러 사람들, 여러 이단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집단으로 상담을 받고 있는데 그 속에서 계속되어지는 위협과 또 협박들이 있어요. 참을 수 없는 협박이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자녀를 건드리겠다는 거예요. 문자가 옵니다. 네 자녀가 어느 학교에 다니고 있는지 내가 안다. 이 얘기를 들으면 진짜 막 미치겠다는 거예요. 내가 죽는 거는 문제가 없는데 우리 가족을 건드리니까 너무너무 마음이 아프고 힘들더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뜻과 비전을 포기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제가 그 모습을 보면서 개인적으로 저는 굉장히 큰 도전이 되었어요. 적어도 그 사람의 삶이 나의 삶을 변화시켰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나에게 큰 도전이 되었거든요.
아마 이 신천지가 무너지면 이 사역, 이 교회, 목사님의 교회는 굉장히 큰 쓰임을 받게 될 거예요. 지금 그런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지는데요. 제가 볼 때 목숨보다도 하나님의 뜻과 비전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는 그 목사님이야말로 앞으로 수많은 이단 사람들을 회복시키고 변화시키는데 큰 일을 하시겠다. 아마 느헤미야가 성벽 재건을 끝내고 뒤를 돌아와 봤을 때에 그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이 목사님도 경험할 수 있겠구나, 이런 묵상, 이런 생각이 되었어요. 그럼 어떻게 우리가 모든 상황 속에서도 이렇게 하나님 뜻을 우선하면서 살아갈 수 있을까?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는 영적 시력이 굉장히 좋아져야 돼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영적 시력이 있어야 됩니다. 믿음은 내 눈 앞에 보이는 상황보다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보는 게 바로 믿음이에요. 믿음은 관점을 바꾸는 것이잖아요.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믿음이 약해질 때가 언제예요? 또 믿음을 포기하려고 할 때가 언제입니까? 믿음을 타협하려고 할 때가 언제였습니까? 혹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과 환경을 지나치게 두려워할 때 그때가 아닌가요? 우리는 정말 두려워할 것을 두려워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꼭 봐야 될 것을 볼 수 있는 영안이 있어야 됩니다. 유한한 사람과 세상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오직 그분만을 경외하고 그분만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아시다시피 내게 엄습한 두려움이 우리 인생의 방향을 결정하잖아요. 돈이 두려우면 돈이 그 인생의 방향을 결정합니다. 사람이 두려우면 사람이 우리 인생의 방향을 결정해요. 얼마나 안타깝나요? 반면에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어지면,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어지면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옳은 방향을 우리는 선택하면서 걸어갈 수 있다는 사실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한번 세상을 보세요. 세상의 모든 문제들은 굉장히 가변적입니다. 변화가 무쌍해요. 제가 봐도 그렇습니다. 같은 문제를 봐더라도 어떤 때는 그 문제가 굉장히 작아 보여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어떤 때는 그 문제가 굉장히 크게 보입니다. 왜 그럴까요? 믿음과 관계가 있습니다. 믿음이 약해지면 이 상황이 굉장히 커 보여요. 근데 믿음이 강해지면 이 상황은 그냥 무시할 정도로 굉장히 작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사단의 전략을 알 수 있어요. 사단은 계속해서 문제를 크게 보게 하는 두려움의 돋보기를 우리 삶 가운데 계속 들여다 놓는 거예요. 우리 눈앞에다가. 문제를 자꾸 크게 보려고 하는 그 두려움의 돋보기를 계속 갖다 대는 거예요.
아마 이 세상에서 두려움을 가장 잘 심어주는 전문가는 사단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실제하시고 변하지 않는, 가변적이지 않으신 그 하나님, 이 강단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 여러분께서 들고 있는 그 성경책에서 선포하시는 그 하나님, 영원히 변치 않는 그 하나님, 우리의 진리 되신 그 하나님, 변하지 않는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신 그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아낼 수 있는 믿음이 우리의 믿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믿음을 우리 상황 속에, 그 하나님을 우리 상황 속에다가 모셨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생각 속에다가, 우리의 선택 속에다가, 우리의 삶 속에다가 그분을 모시고 그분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좋은 믿음의 결과를 가질 수 있는, 느헤미야와 같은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위대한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그 어떤 것보다도 우선하면서 살아낼 수 있는 믿음의 영웅들이 우리 꿈의 교회, 아니 이 자리에 또 온라인과 함께하는 모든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믿음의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해서 또 한 가지는요, 하나님의 손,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해야 됩니다. 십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십삼 절까지 시작.
깨달은즉 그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바가 아니라 도비야와 산발랏에게 뇌물을 받고 내게 이런 예언을 함이라. 그들이 뇌물을 준 까닭은 나를 두렵게 하고 이렇게 함으로 범죄하고 악한 말을 지어 나를 비방하려 함이었느니라.
오늘 본문에 나오는 스마야라고 하는 사람을 소개할 때 이렇게 소개합니다. 므헤다벨의 손자 들라야의 아들 스마야. 성경에서 보통 이런 식으로 설명할 때는요, 그 집안이 뼈대가 좀 있다는 것입니다. 당대에 유명하다는 거예요. 할아버지의 존함을 얘기하면 알만한 사람들은 아는, 또 아버지의 존함을 얘기하면 어떤 집안인지를 알 수 있는 그런 때에 이런 식으로 나열을 합니다. 이 스마야가 지금 집에 은둔하고 있습니다. 두문불출하고 있어요. 근데 이 집에 은둔하고 있는 스마야를 누가 찾아가요? 당시에 리더이던 느헤미야가 찾아갈 정도로 한다면 이 사람은 굉장히 영향력 있는 사람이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세상적으로는 나름 좋은 배경에 있는 사람. 그렇기 때문에 느헤미야가 스마야를 찾아갔을 때 그 스마야가 이야기하는 이야기는요, 쉽게 간과할 수 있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그 의견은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굉장히 아마 영향력 있을 거예요. 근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느헤미야가 이 스마야의 소견을 듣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더 중요하게 여겨요. 하나님의 소견을 따릅니다. 스마야의 생각도 굉장히 좋은 것처럼 보였을 거예요. 그렇지만 스마야의 생각을 따르지를 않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비전을 따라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스마, 스마야는 계속해서 그를 유혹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느헤미야는 사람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주님을 따르고 하나님의 뜻을 쫓았던 사람이에요. 왜 그랬을까? 느헤미야는요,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도 너무 잘 알았습니다. 그가 의지했던 그 하나님은 세상의 그 어떤 보다도 가장 신실하신 분이심을 믿었어요. 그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비전을 받았을 때, 포로로 있을 때에, 바사의 땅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비전을 가지게 됐을 때 기도한 게 있어요. 그때 기도하면서 붙잡았던 게 뭐냐면 하나님의 약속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 민족을 지키신다고 약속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서 간절하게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역사를 구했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직접 봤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는 이 하나님에 대해서 사람의 그 어떤 영향력 있는 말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훨씬 더 위에 두었습니다. 그의 인생에 있어서 항상 위를 바라봤어요. 위에 계신 하나님이 훨씬 크고 위대하시고 그리고 강력하신 분이심을 믿었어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것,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위해서 싸우시는 분이심을 믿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떠한 분이시냐 묵상하는데 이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십칠 절 말씀. 하나님에 대해서 정말 잘 표현하신 말씀인 것 같아요. 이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기가 막힌 말씀이에요. 정말 감사한 게 있는데요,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쉬지 않는 분이세요. 그것을 예수님도 알았어요. 가만히 하나님께서는 손을 놓고 계시는 법이 없어요. 우리를 그냥 바라보면서 아무 일 안 하시면서 바라보시는 법이 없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 하나님은 휴가도 없는 것 같아요. 성경을 보면 하나님은 천지창조 일곱째 날 쉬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 다음부터는 쉬었다는 이야기가 없습니다. 여덟째 날부터 뭐 하셨냐? 다시 일터로 나오신 것 같아요. 일터로 나오셔서 한 번도 쉬지 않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일하고 계시니 나도 일해야 되겠다.
하나님의 기대를 따라서 하나님을 인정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우선하면서 순종하는 자들을 위해서 저는 믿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일하고 계십니다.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싸우고 계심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은 굉장히 두렵습니다. 위험합니다. 그렇지만 믿으세요. 하나님은 강하신 분이심을 믿습니다. 상황은 나를 죽이려고 달려들지라도 우리의 죽고 사는 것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는 사실도 깨달아야 돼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 않으면 손댈 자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붙드시고 보호하시고 지키시는 하나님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기를 위해서 사시는 믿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신명기를 쭉 읽다 보니까 삼십일 장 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미 말씀하신 것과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보다 먼저 건너가사 이 민족들을 네 앞에서 멸하시고 내가 그 땅을 차지하게 할 것이며 여호수아는 네 앞에서 건너갈지라 지니라. 이 말씀을 보는데요, 아직은 이 신명기를 읽고 있을 때는 요단강을 건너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하나님께서 너보다 먼저 건너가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항상 우리보다 앞서 행하시는 분이세요. 우리가 열심히 일한다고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보다 훨씬 더 부지런하신 분이십니다. 특별히 예수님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분은 아무런 죄가 없었어요. 근데 우리보다 먼저 조롱받으셨습니다. 그분은 우리보다 먼저 비난받으셨어요. 심지어 우리보다 먼저 앞서서 죽으신 분이에요. 그래서 끝났나요? 주님께서는 천국으로 가셔서 우리가 영원히 거할 처소를 미리 예비하신 분이세요. 예수님은 그런 분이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은 그런 분이십니다. 우리보다 항상 앞서서 일하시는 분이세요. 이 세상 그 누가 우리를 위하겠습니까? 이 하나님보다, 이 예수 그리스도보다도 훨씬 더 우리를 위하는 존재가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믿음이 있는 자들을 위해서 항상 앞서서 행하시고 싸우시고 도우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쩌면 믿음이 없는 자들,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행하실까 생각해 봤어요. 아마 항상 늦으실 것 같아요. 믿음이 있는 자들에게는 항상 앞서서 일하시지만 믿음이 없는 사람, 다시 말하면 자기 마음대로 하고 자기 생각대로 하는 사람, 불신하는 사람, 하나님께서는 지켜보실 것 같아요. 얼마나 잘하네, 이것보다 더 불쌍한 존재가 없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시기에 시편 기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백이십일 편 일 절 이 절, 내가 산을 향하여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 로다. 시편 기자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나의 도움은 하나님께 있다. 대신에 나의 두려움은 내 안에 있다. 나는 어떤 것을 선택해야 될까? 나를 선택할 것이냐? 나의 능력을 선택할 것이냐? 아니면 주님을 선택하고 주님의 능력을 의지할 것이냐? 나는 그렇기 때문에 항상 눈을 들어서 나의 도움이신 하나님을 바라보겠다. 그분의 손을 내가 의지해야 되겠다. 이 시편의 기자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눈에 보이는 현실 앞에서는 우리는 굉장히 작게 보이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의 손을 의지해야 합니다. 나의 인생의 결과는 내 의지에 따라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어요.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일하는 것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믿음의 결과, 인생의 결과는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아름다운 믿음의 결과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만 볼 수 있는 게 있어요. 믿음으로만. 그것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 두 가지 하나님의 뜻을 꼭 우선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손을 의지하면서 그분의 손을 꼭 붙잡으시기를 바래요.